갈 수 있는 길은 많지만 우리가 향할 곳은 단 하나야.
너의 한 뼘짜리 하늘을 마음껏 즐기렴. 너는 마도악의 빛 아래로 영원히 걸어갈 수 없다. 위대한 어머니의 눈부신 빛이 인간의 모든 죄악을 씻어낼 테니 너도 예외가 아니다. 문에서 자양분을 훔쳐낸 비천한 벌레여.
날카로운 검이여. 너의 생각을 느껴봐. 당신의 생각에 동의해요.
오랜 시간 정해진 시여, 너에게 생명을 부여하노라.
길이 또렷해질 거야. 이건 우리 피를 끓어오르게 할 거예요.
괜찮아요.
실수도 없지. 당신이 붉은색을 좋아했으면 좋겠네요. 내 몸을
당신을 믿어요.
눈을 감으면 모든 게 금방 끝날 거예요. 고통이 따르더라도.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성가신 쥐새끼, 비천한 버러지, 어리석은 불신자여, 위대한 부활의 어머니께서 정한 운명을 감히 바꾸려 하다니! <laughs> 아무렴 어떨까? 가장 중요한 순간이 이미 도래했는데! 부활의 어머니를 진정으로 뵙게 되는 그 순간, 너희의 공포와 비명이 가장 감미로운 찬가가 되리라!
저 동작은... 잠깐, 저 사람들 설마 자신을 바치는 거야?
엄청난 마도술 파동이야. 이런.
한없이 성스러운 순간이 찾아왔다. 고통받는 자의 육신이 이곳에 소생하여 우리에게 광명을 내려주고 잘못된 것을 구분하리라. 그분께서 우리를 이끌고 과거의 영광을 되찾아 약속된 낙원으로 향할 것이다. 이 홍수가 거짓된 것을 전부 씻어내고 처음으로 되돌릴 것이다. 우리는 진정으로 마도학자가 지배하는 공백의 시대로 돌아간다. 그것이 최초의 낙원이자 본래 우리 것이었어야 할 유토피아다.